네, 사탕 받아가세요, 사탕.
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뭐야? 마술사예요?
네, 마술사예요. 고마워요. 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. 사탕 줄까? 나보다 사탕이 좋구나, 너희들.
유튜브예요?
유튜브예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여기, 여기.
주세요.
네?
다른 맛 주세요.
아, 다른 맛 달라고? <laughs> 야, 잠깐만요.
이거
다른 맛? 왜? 콜라? 아, 괜찮아?
네.
괜찮아. 어때? 아저씨 멋있어?
아니요.
아, 멋있다고? 안 멋있다고? 다시 내놔. 바이바이. 사탕 먹을래요, 사탕? 사탕. 사탕, 다다다. 네. 딸기. 네. 네. 이거 써도 됩니다, 모자. 이쁜 모자. 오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하세요. 안녕. 네, 히든제이 쳐도 돼요. 맞아요. 감사합니다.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. 괜찮습니다. <laughs> 야, 너 좀 하는데? 잘하는데, 저 친구는? 옆에서 해봐, 옆에서. 하고 있어봐, 옆에서. 해봐, 해봐, 해봐.
사진 찍어서 돼요.
야, 너 너무 잘한다. 자, 자, 자.
하지 말라고.
자, 사진 찍어주세요. 사진 찍어주세요.
나도 할래요.
화이팅, 화이팅.
또 있어요.
저기 너 있고, 여기 너 있고, 저기 너 있고, 다 있어, 지금. <laughs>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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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카메라 있잖아. 야, 말도 없이 가져가냐? 어? 너 하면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, 사탕 하나 더 주면 안 돼요? 그렇게 해야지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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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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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거 귀엽게 와야 돼, 귀엽게. 딱딱딱. 자, 스타트. 자, 레디, 액션! 안녕.
사탕 더 주세요.
싫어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너무한 거 아니야, 너희들?
튀어, 튀어, 튀어.
도둑이야. 너희들 안녕, 안녕.
사탕 봉지 들고 튀어.
멋있죠? 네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아이, 만지면 안 돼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왜 이렇게 잘해, 너는? 왜 이렇게 다 잘하지? 오. <laughs> 사탕 먹을래요, 사탕?
네.
오.
아, 왜요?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. 어? 아, 너무하네요. <laughs> 여자분들만 드리는데. 신기하죠? 마술사입니다. 네, 코어 힘을 기르면 됩니다. 딱 이렇게 안고, 딱 이렇게. 의심이 많으시네요. <laughs> 네, 의심이 많으시네요, 우리 어머니. 네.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해보세요. 보여주세요. 오, 잘한다, 잘한다. 옆에 서봐요. 사진 찍어주세요, 빨리. <laughs> 옆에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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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, 하나, 둘, 셋 하면은. 모자 쓸래요? 이쁜데?
좋아요.
오케이.
잠시만요. 야, 핸드폰.
<laughs> 울산에도 이런 분이 계셨다니.
하나, 둘, 셋, 셋.
좋습니다. 오, 잘하신다, 잘하신다. <laughs>
아, 잠시만.
오, 잘하신다.
난 이때보다 좀 잘해.
감사합니다. 사탕, 사탕, 사탕 드릴게요. 네. 네, 모자는, 네. 구독 눌러주시면 안 돼요.
이거 그거 없어요? 그 사과 맛.
아, 다 나갔다.
무슨 맛은요?
이 두 개밖에 없어. 저 하나 오렌지. 네. 네.
이거랑 다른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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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. 저기도 있습니다, 저기도. 저기 카메라. <laughs> 아니, 가려달라는데 왜?
아, 잘 해주세요. 얼굴 안 돼요.
<laughs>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부끄러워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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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Merry Christmas. Do you like candy? Yeah, for you. Merry Christmas.